오늘 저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서 육십삼 장 십팔 절과 십구 절 말씀입니다. 주의 거룩한 백성이 땅을 차지한 지 오래지 아니하여서 우리의 원수가 주의 성소를 유린하였사오니 우리는 주의 다스림을 받지 못하는 자 같으며 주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지 못하는 자 같이 되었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좋은 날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도우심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은 말씀하기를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게 하라. 그렇게 명령해요. 특별히 사도 베드로가 이렇게 말씀할 때에는 그의 삶과 연관하여 볼 때 의미심장합니다. 예수님께서 감람산으로 가시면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지요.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들이 흩어지리라. 마지막 기도를 위하여 겟세마네에 오르면서 하신 말씀입니다. 상황이 심각한 거죠. 그런데 베드로가 말합니다. 다 버릴지라도 나는 그리하지 않겠나이다. 그렇게 말하는 베드로를 향해 주님이 말씀합니다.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오늘 이 밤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구체적이죠? 오늘입니다. 그런데 베드로의 대답이에요. 베드로가 힘있게 말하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그의 마음과 의지가 분명합니다. 그런데 그 의지라는 것은요, 자기가 위기라고 생각될 때에는 여지없이 무너져요. 그러니까 베드로의 입장에서 보면 그렇게 고백한 것은 사실이에요. 그러고 싶은 마음은 분명히 있어요. 그러나 그 결심, 그 다짐, 그 의지를 지킬 만한 능력이 자기에게 없다는 것을 베드로는 몰랐던 거죠. 십팔 절입니다. 주의 거룩한 백성이 땅을 차지한 지 오래니 아니 오래지 아니하여서 우리의 원수가 주의 성소를 유린하였사오니. 지금 그 백성은 나라가 망한 사건을 추억하고 있습니다. 가나안에 들어가고 그곳에 정착한 것이 엊그제일 같습니다. 이제 살만해졌는데 원수들이 침공하여 나라가 망하고 성소는 유린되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원수가 들어와 성소를 유린한 것이 처음입니까? 아니에요. 그들이 하나님의 성소를 수없이 유린했습니다. 하나님을 떠났고 마음 없이 드린 제사가 한두 번이 아니지요. 먹고 살 것이 넉넉함에도 더 많은 것을 가지겠다고 우상을 섬기며 여기저기 기웃거렸어요. 가난하고 약한 자들을 학대하며 원망들을 일들이 수없이 자행했습니다. 놀라운 일은 하나님은 원수들을 곁에 두셔서 그들로 기회를 노리게 하십니다. 이것은 악을 세상에 두신 하나님의 뜻과 일치하는데요. 그들을 통해 하나님의 백성들을 깨어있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뜻에 붙어있게 하죠. 그러므로 원수들로 인하여 긴장감과 두려움이 있지만 이것이야말로 은혜인 거예요. 십구 절입니다. 우리는 주의 다스림을 받지 못하는 자 같으며 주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지 못하는 자 같이 되었나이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떠나면 그들은 결코 온전할 수 없습니다. 그들이 사, 그들의 삶을 보아도 역사를 보아도 하나님을 빼면 그들에게 남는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가장 소중하다는 말씀이지요. 그런데 그들이 그 하나님을 잃었습니다. 아니, 버렸어요. 그리고 벌어지는 일들을 보며 후회합니다. 탄식합니다. 인간의 어리석음이 바로 이와 같지요. 소중한 것을 잃고 나서야 소중함을 깨달아요. 부모가 그렇고 사랑한 사람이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지혜란 지금 내게 가장 소중한 것을 볼 수 있는 눈을 가지는 것이고요. 그 눈으로 볼 때 삶은 달라지는 거죠. 이것이 변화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에 이런 변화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내 주변의 원수가 내게 주신 은혜임을 알게 해달라고요. 소중한 것을 소중하게 볼 줄 아는 눈을 열어달라고요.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내 주변의 원수가 내게 주신 은혜임을 알게 하옵소서. 소중한 것을 소중하게 볼 줄 아는 눈을 열어주옵소서. 그래요 소중한 것을 보며 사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